오늘 할 이야기는 75세 이후 우리 몸이 왜 그렇게 급격히 무너지는지에 대한 의학적인 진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 이상 없이 잘 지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건강이 무너졌다고요. 하지만 정말로 그게 갑자기일까요? 건강이란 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마치 수년간 조금씩 금이 간 둑처럼 겉으론 멀쩡해 보이다가 비 한 번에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 몸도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에선 그동안 우리가 놓치고 있던 75세 이후 건강이 무너지는 진짜 이유 6가지를 의사의 관점에서 하나하나 풀어드릴 겁니다. 이건 단지 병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삶의 태도와 습관, 인간관계와 일상의 틈새에서 건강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서울 양천구에 사시는 74살 김옥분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60대까지는 동네에서 소문난 건강 체질이었습니다. 산책도 하루 2번씩 하시고 텃밭도 직접 가꾸시며 늘 동네 모임에 참석하시던 분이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한두 번씩 모임을 빠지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동네에서 얼굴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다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몸이 안 좋아지셨나 보다. 갑자기 건강이 나빠졌나 보다. 하지만 진실은 이랬습니다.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신 후 무심결에 사람 만나는 자리를 줄이기 시작하셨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끼니를 대충 때우기 시작하셨고 이후 무릎이 시큰거린다는 이유로 산책도 줄이셨습니다. 그 작은 하나씩의 변화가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조용히 할머니의 건강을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병원에 실려오셨을 땐 골다공증에 당뇨, 고혈압, 초기 치매 증세까지 이미 너무 많은 걸 안고 계셨죠. 이 사례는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75대 어르신들 중 절반 가까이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원래 건강했어요. 근데 요즘은 자신이 없어졌어요. 예전 같지 않아요. 그 말 속엔 이분들이 얼마나 자신을 잊고 살았는지가 담겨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사소해 보여도 지나치지 말았어야 했던 변화들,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돌보는 일을 뒤로 미뤄온 시간들이 어느 날 큰 병이 되어 돌아온 겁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6가지 이유는 병의 이름이 아니라 건강을 무너뜨리는 생활의 틈입니다. 그리고 그 틈을 막는 지혜는 의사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쥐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십니까? 조용히 건강을 무너뜨리는 가장 무서운 원인이 몸이 아니라 마음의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은 가장 큰 재산이며 마음의 평온은 그 재산을 지키는 성입니다. 우리가 이 방송을 통해 함께 지켜야 할 것은 단순히 혈압 수치나 혈당 수치가 아니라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마음의 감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6가지 건강의 붕괴 요인을 통해 당신의 일상이 다시 튼튼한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 사람을 피하지 않는 것, 혼자 있더라도 나를 돌보는 것, 이런 당연하지만 소홀했던 것들이 결국 75세 이후 삶의 품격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건강이 무너지는 이유 첫 번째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식사 습관의 붕괴는 몸을 가장 먼저 무너뜨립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식사를 그냥 때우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뭐 많이 움직이길래 입맛도 없고 귀찮기도 하고 그냥 대충 밥 말아서 먹지 뭐. 이렇게 한 끼, 두 끼를 허투루 보내다 보면 몸은 조용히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분 중 이모 할아버지라는 분이 계십니다. 올해 76이셨죠. 평소엔 특별한 병 없이 그럭저럭 잘 지내셨는데 봄이 막 시작되던 어느 날 탈진으로 쓰러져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심각했습니다. 빈혈이 심했고 체내 단백질 수치도 기준 이하, 몸에 필요한 영양소 대부분이 결핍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요양병원으로 옮겨져 수액과 고단백 식이를 꾸준히 하며 회복하셨지만 그 전에 체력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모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식욕이 없어서 대충 김치에 밥이나 먹었지. 그게 이렇게 큰 병 될 줄은 몰랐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입맛이 없어서 그냥 굶었다는 말이 사실은 몸이 보내는 첫 번째 구조 신호입니다. 특히 75세 이후엔 몸 안의 흡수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예전보다 더 의식적으로 좋은 음식을 골라 먹어야 합니다. 단백질, 비타민 B군, 철분, 오메가3 이런 것들은 노화 속도를 늦추고 기력과 인지력을 유지시켜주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 귀찮다는 이유로 하루 한 끼 겨우 챙겨 먹고 그마저도 밥 말아 먹거나 라면으로 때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세 끼 제대로 챙겨 드셨나요? 아니면 대충 뭘로 때웠나요? 당신이 먹는 음식이 곧 내일의 몸을 만듭니다. 유럽의 연구에서는 노인의 건강 상태가 하루 평균 섭취하는 단백질 양과 명확하게 비례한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만 지키는 게 아닙니다. 뇌의 기능, 면역력, 상처 회복, 이 모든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또 있습니다. 치아 상태가 나빠져 씹는 게 힘들어지면 자연스레 식사 자체를 기피하게 되죠.
그래서 75세 이후엔 치아 관리 또한 건강의 중요한 축입니다. 틀니를 했더라도 주기적인 점검을 통해 씹는 기능을 유지해야 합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내 몸을 구성하는 재료입니다. 그래서 식사를 허투루 하면 몸은 불량 자재로 지어진 건물처럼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철학자 히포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병은 의사도 고치지 못한다. 우리가 의사를 찾기 전에 스스로 고칠 수 있는 첫 번째 치료는 바로 식사의 변화입니다. 세 끼를 챙겨 먹는 것. 그 안에 삶의 리듬이 살아나고 마음도 덜 외로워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건 혼자 먹는 밥이라도 식탁 위를 예쁘게 차려보세요. 눈으로 보는 즐거움이 있어야 입맛도 되살아납니다. 그게 곧 내 몸을 살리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이유, 움직이지 않는 몸은 늙지 않고 먼저 무너집니다. 75세가 넘으면 자연스럽게 무릎이 시큰거리기 시작합니다. 계단 오르내릴 때 숨이 차고 앉았다 일어설 때 허리도 욱신거리죠. 많은 분들이 이걸 나이 탓이지 하고 넘기며 점점 움직임을 줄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움직이지 않음이 건강을 가장 빠르게 해칩니다. 근육은 사용하지 않으면 신속하게 사라지는 조직입니다. 심지어 일주일만 누워 있어도 허벅지 근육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제가 진료했던 고양시의 78살 이정순 할머니는 이제는 침대에서만 생활하십니다. 무릎이 아파서 조금씩 걷는 걸 줄이다 걷기보다 의자에 앉는 걸 택했고 그 의자는 이내 침대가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릎이 아프긴 한데 그래도 움직일 걸 그랬어. 이제는 일어나는 것 자체가 무서워요. 움직임이 줄면 가장 먼저 오는 건 근육량 감소입니다. 근육이 줄면 균형이 무너지고 낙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넘어져서 골절이 생기면 그때부터는 병원이 일상이고 회복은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낙상이 무서운 건 단순히 뼈가 부러져서가 아닙니다. 그 이후로 삶 전체의 리듬이 붕괴되기 때문입니다. 낙상 후 절반 이상의 노인은 기존의 기능을 회복하지 못하고 삶의 의욕조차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몇 걸음 걸으셨나요? 한 번도 땀이 나도록 걸어본 적이 없다면 그것이 지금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걷기는 심장과 폐 기능을 높이고 뇌혈류를 증가시켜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동입니다. 몸을 무리하게 쓰는 게 아니라 적절히 자극을 주는 것이 노년기 건강의 핵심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쓰지 말라는 게 아니라 잘 쓰는 법을 찾아야 합니다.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매일 15분씩 평지를 걷는 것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한 80대 어르신이 이렇게 조언한 적이 있습니다. 몸을 쓴다는 건 늙지 않겠다고 발버둥 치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걸 몸에게 알려주는 일이야. 75세 이후엔 헬스장보다 중요한 게 일상의 움직임입니다. 시장까지 걸어가기, 공원 산책하기, 쓸고 닦는 가벼운 청소조차 모두 내 몸을 지키는 운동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움직이면 마음이 살아납니다. 햇볕을 쬐고 누군가와 마주치고 마음이 움직이면 몸은 그 뒤를 따라갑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영혼은 움직임 속에 깃든다 라고 했습니다. 몸이 가만히 있으면 영혼도 눕게 됩니다. 오늘 한 번이라도 밖에 나가 햇살을 마주하셨다면 당신의 몸과 마음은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걷고 움직이는 일상은 노후의 진짜 보험입니다. 보험료는 땀 한 방울이면 충분하니까요. 세 번째 이유, 사람과의 단절은 건강을 병들게 만듭니다. 몸보다 먼저 무너지는 것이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관계를 통해 살아갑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점 관계가 줄어들고 심지어는 스스로 그 줄을 끊어버리기도 합니다. 귀찮아서 안 만나. 내가 뭘 그 나이에 나가서 얘기해. 나 하나 빠져도 괜찮겠지. 이런 말들이 입에 붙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외로움이라는 병이 천천히 몸을 좀 먹습니다. 인천에서 진료하던 시절 혼자 사시던 75 정미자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평소엔 아파트 앞 벤치에서 이웃들과 잘 어울리시던 분이었는데 딸이 결혼해 외국으로 떠나고 자주 만나던 친구 한 분이 갑작스레 돌아가시자 그날 이후로 단 한 번도 아파트 밖으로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괜히 나가서 사람 부르면 귀찮게 보일까 봐요. 할 말도 없고 그냥 TV 보면서 지내요. 하지만 불과 6개월 만에 무기력과 우울 증세가 오셨고 몸까지 급격히 약해졌습니다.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는 건 단순히 말문이 막히는 게 아니라 감정 자체가 메말라간다는 뜻입니다. 감정이 메마르면 식욕도 수면도 면역력도 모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의학적으로도 외로움은 담배를 하루에 15개비 피우는 것만큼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인간관계가 줄어들면 뇌는 자극을 받지 못해 인지 기능도 빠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치매 초기 환자들이 가장 먼저 나타내는 행동이 사람을 피하고 고립되는 경향이라는 것 혹시 알고 계셨나요?
관계란 화려하거나 깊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오늘 날씨 좋죠. 이거 드셔보셨어요? 이런 짧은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저는 늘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람을 만나는 건 약을 먹는 것보다 강력한 치료입니다. 마음을 먼저 살리면 몸은 자연히 따라옵니다. 이순신 장군이 전쟁 중에도 장병들과 매일 나눈 짧은 인사가 군의 사기를 지켰다고 하죠. 그 짧은 말 속에 관심과 연결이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누구와 눈을 마주하셨나요? 문 앞 이웃에게 미소 한번 지으셨나요? 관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전화 한 통, 인사 한마디, 그 작은 연결이 당신의 내일을 지켜줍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사람이 멀어지면 마음도 병들고 마음이 병들면 몸이 무너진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 그것이 바로 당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숨겨진 백신입니다. 오늘 누군가와 따뜻한 말 한마디 나누셨다면 당신은 이미 건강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이유, 하루의 리듬이 무너지면 인생 전체가 흐트러집니다. 75세 이후 건강이 무너지는 걸 막는 가장 기본적인 버팀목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생활의 리듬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해가 지면 잠자리에 드는 너무도 당연한 일상이지만 이 리듬이 무너지는 순간 몸도 마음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서울 은평구에 살던 정영호 어르신의 이야기를 해볼까요? 정 어르신은 은퇴 후 처음엔 즐겁다고 하셨습니다. 알람 없이 느긋하게 자고 하루 종일 텔레비전 보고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며 시간 가는 줄 모르셨죠. 그렇게 몇 달이 지나자 밤에는 잠이 오질 않고 아침은 무기력하게 맞이하게 되었으며 식사 시간도 뒤죽박죽 되었습니다. 병원에 오셨을 때 이미 만성 위염과 수면장애 그리고 경미한 우울 증세까지 동반된 상태였습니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다 늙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하루가 흐트러지니까 사람이 무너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몸은 생체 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주 정교하게 움직이는 시계입니다. 햇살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밤이 되면 졸린 이유도 이 생체 시계 때문입니다. 그런데 늦잠을 자고 밤늦게까지 깨어있고 끼니를 건너뛰거나 수시로 낮잠을 자다 보면 이 시계는 방향을 잃고 고장이 납니다. 생체 시계가 무너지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면역 기능이 저하되며 호르몬 분비도 엉망이 됩니다. 그 결과는 당뇨, 고혈압, 우울증 같은 만성 질환으로 이어지게 되죠. 일상의 리듬을 유지하는 것은 마치 매일 새벽 도시가 깨어나는 것과도 같습니다. 혼자 사는 삶이라도 규칙적인 기상과 식사, 가벼운 스트레칭과 산책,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은 다시 중심을 잡기 시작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노부부는 매일 아침 7시에 기상해 8시에 같이 조간신문을 읽고 9시에는 동네를 한 바퀴 산책하셨습니다. 이 단순한 리듬 하나가 이분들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사는 게 별거 있냐? 내일 뭐 할지 아는 삶이 가장 편하고 안정된 삶이지. 남편 어르신의 그 한마디가 정말 깊이 남았습니다. 삶이란 건 엄청난 사건으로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하나, 그것이 바로 건강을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기둥입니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삶은 습관을 따르고 습관은 리듬을 따른다. 리듬이 곧 삶이다. 오늘 당신의 하루는 어떤 리듬을 가지고 있었나요? 혹시 늦게 일어나 허겁지겁 끼니를 때우고 밤이 깊어질수록 잠이 오지 않지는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작은 변화 하나로 당신의 리듬을 회복해 보세요. 그것이야말로 나이 들어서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만들어주는 비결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건강을 갉아먹습니다. 75세가 넘으면 어느 순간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나는 이제 다 늙었지 뭐. 내가 뭘 하겠어. 다 짐만 되지. 이 말은 마음의 작은 균열에서 시작되지만 곧 건강 전체를 흔드는 거대한 틈으로 변하게 됩니다. 서울 동작구의 윤성자 어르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73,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아들은 외국에 살고 있어 홀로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처음엔 취미로 동네 문화센터에서 자수도 배우고 글쓰기 모임도 나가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글쓰기 모임에서 젊은 강사가 자신을 할머니라고 불렀다는 이유로 깊은 상처를 입고 그 길로 모든 모임을 끊으셨습니다. 그냥 그 말이 너무 서럽더라고요. 나는 여전히 나인데 사람들이 날 대하는 눈빛이 달라졌어. 그 뒤로 윤 어르신은 외출을 줄였고 말수도 줄었습니다. 몸도 빠르게 약해졌습니다. 기력 저하, 소화불량, 무기력증. 병원에서도 특별한 병명은 찾지 못했지만 몸 전체가 무너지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자기 존재에 대한 무가치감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면역력을 크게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자기 존재가 누군가에게 필요하지 않다는 느낌 하나가 삶의 의지를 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쓸모라는 기준 자체가 잘못된 질문이라는 겁니다. 인생은 언제나 무엇인가를 줄 수 있는 상태로 존재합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조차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제가 알던 한 81살 어르신은 동네 도서관에서 책 정리 봉사를 하셨습니다. 혼자 조용히 책등을 닫고 정리하다가 가끔 손주 같은 아이에게 이 책 재밌어요 하고 말 한마디 건네주시는 게 전부였죠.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지금도 아이들에게 책 한 권의 기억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게 내 하루를 살게 해줘요. 존재는 성과가 아닙니다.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되는 삶, 그걸 믿는 순간 마음이 다시 살아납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쓸모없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쓸모있는 것이라고요. 당신이 거기 존재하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세상에 꼭 필요한 의미입니다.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나라는 존재는 아직도 누군가에게 햇살처럼 따뜻한 빛이 될 수 있다. 그 믿음 하나가 노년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백신입니다. 그 믿음을 놓지 마세요. 몸도 마음도 다시 단단해질 겁니다. 여섯 번째 이유. 두려움 앞에서 자꾸만 미루는 습관이 건강을 늦게가 아니라 아예 앗아갑니다. 나이 들수록 병원 가는 걸 미룹니다. 에이 뭐 좀 아픈 거야 다 그렇지. 검사받아서 괜히 불안해질까봐. 나이도 있는데 병 키워봤자 뭐하나. 이런 마음이 쌓이면 정작 중요한 순간을 놓치게 됩니다. 몸은 꾸준히 신호를 보냅니다. 소화가 안 되고 어지럽고 밤에 자꾸 깨고 이전엔 없던 통증이 반복되는데도 사람들은 대개 좀 더 지켜보자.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넘겨버리죠. 경기도 광주의 이준호 어르신은 79이셨습니다. 배에 가스가 자주 차고 식욕이 없다는 증상이 있었지만 그냥 더운 날씨 탓이라며 두 달을 넘기셨습니다. 결국 딸의 손에 이끌려 병원에 오셨고 결과는 췌장암 3기였습니다. 의사로서 그 순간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좀 더 일찍 오셨다면 수술도 가능했을 텐데. 어르신은 고개를 떨구며 나는 그냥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검사받는 것도 무섭고 괜히 자식들 걱정시키기 싫어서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두려움은 누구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을 미루면 그건 병이 됩니다. 몸은 절대 스스로 낫는 방향으로만 흐르지 않습니다. 특히 노년기엔 하루만 지나도 병의 속도가 가속화되기 쉽습니다. 검사란 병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마음을 놓기 위해 하는 겁니다. 내 몸의 상태를 내가 먼저 아는 것이 진짜 건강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도 나중에 가야지, 조금 더 두고 보자 하며 미루고 있는 일이 있으신가요? 지금이라도 작은 통증 하나에도 귀 기울여 주세요. 그 작은 불편함이 내일을 바꾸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서워서 미루는 순간 그 병은 점점 더 내 몸 안 깊숙이 뿌리를 내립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려움은 극복의 대상이지 도피의 이유가 되어선 안 된다. 두려움을 넘는 용기, 그게 바로 노년을 건강하게 살아내는 진짜 지혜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눈 6가지 이유를 마무리하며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식사를 소홀히 하면 몸은 안에서부터 무너집니다. 둘째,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도 의욕도 사라집니다. 셋째, 인간관계가 단절되면 마음부터 병이 듭니다. 넷째, 하루의 리듬이 흐트러지면 삶의 축이 흔들립니다. 다섯째, 스스로를 무가치하게 여기면 마음이 먼저 늙어갑니다. 여섯째, 두려움 앞에서 미루는 습관은 건강을 잃게 만듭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말로 귀결됩니다. 나를 놓치지 마세요. 건강은 병원에서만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 하루의 말투, 사람과의 연결, 그리고 나를 아끼는 그 마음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힘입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며 작게나마 나를 돌봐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면 그 마음이 곧 당신의 삶을 더 오래, 더 따뜻하게 지켜줄 것입니다. 이 방송이 마음에 남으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햇살 좋은 날, 당신의 삶에도 따뜻한 건강이 머물길 바랍니다. 당신의 하루, 당신의 몸과 마음을 오늘도 고맙게 안아주세요. 지금까지 지혜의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